아, 이거 또 먹네.
아, 야.
아, 야, 살 뺀다며.
아, 야. 아.
야, 식당이야, 여기가?
아, 엄마가 먹는 걸 싫어한다고 해서.
와,
아, 어디서 먹을 수밖에 없었어. 아, 그리고 이거는 햄버거는 괜찮아.
햄버거 살 엄청 쪄.
이거 야채가 있잖아.
야, 야채 다 빼놓고만 뭐.
괜찮아. 아유, 흘렸어. 어? 흘렸어. 어?
이거 또 먹어?
흘렸다고. 어? 야, 생각해봐. 응? 술 먹는 기능이 뚱뚱해? 어?
야, 너처럼 먹으면 다 뚱뚱해.
아, 뭔 소리야?
아유, 하마냐? <laughs> 입이 하마야?
아, 왜 안 갔어? 아, 야. 아, 좀 가, 좀. 아, 왜.
또 뭐 샀어?
아야, 아, 별거 아니야. 왜. 아야, 그만 찍어, 아야. 아이씨.
뭐야?
아이. 헐트.
홀트가 뭔데?
닭가슴살은 살 안 쪄. 이렇게 근육 빵빵한 사람들 많이 먹잖아. 어? 괜찮아.